아주 중요한 효과가 있는데 동맥경화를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녁에 비타민C를 한 캡슐 드시는 거는 혈중 농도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를 모든 사람이 다 먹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도 반드시 드셔야 될 분들이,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 하동읍에서 내과와 기능의학을 접목해서 환자를 치료하는 내과 전문의 오기창입니다. 저는 내과의사 사이먼이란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타민C를 먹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요. 건강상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비타민C를 어, 먹는 사람이 참 많은데요. 보통 사람은 어, 항산화제와 피로회복 목적으로 보통은 먹습니다. 그 이유가 활성산소를 중화해서 염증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피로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염증이 감소하면 통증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비타민C는 천연 진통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산화제가 체내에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은 항산화 능력을 가진 항산화제의 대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면역 기능을 강화시킵니다. 백혈구가 식균작용하는 거, 또 암세포를 잡아먹는 거, 이것이 면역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비타민C가 백혈구 세포질 안에 충분히 있을 때는 식균작용도 훨씬 강하고 암세포를 찾거나 암세포를 죽이는 능력, 이 살상 능력도 훨씬 증강됩니다. 그래서 염증을 감소시키는 항산화 능력, 그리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증가시키는 능력, 이 두 가지가 암의 발생이나 전이를 예방하는 그런 암 예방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콜라겐 형성을 증가시킵니다. 콜라겐은 우리 몸의 결합 조직이고, 우리 몸의 모든 이 조직의 근간은 결합 조직입니다. 피부의 탄력도 결합 조직이 치밀하면 탄력이 있는 것이고, 이게 부족하면 나이 먹어서 피부나 얼굴이 쭈글쭈글해지는 것도 콜라겐 형성이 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뼈도 이 결합 조직에 칼슘 미네랄이 붙어서 뼈가 단단해지는 것인데, 이 뼈도 마찬가지로 콜라겐이 잘 형성되어야 건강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콜라겐 합성의 핵심적인 조효소가 비타민C입니다. 그리고 아드레날린이라고 하는 혈압을 올리는 그 물질이 있는데, 이 물질의 합성도 비타민C가 있어야 잘 만들어집니다. 또 한 가지는 강력한 소화제입니다. 이것을 잘 모르시는 분은 참 많은데요. 음식을 먹고 비타민C를 먹으면 소화가 잘 됩니다. 혹시 체하거나 또는 고기나 이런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을 먹었을 때 비타민C를 먹으면 소화가 잘 됩니다. 또 한 가지는 혈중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높이는 그 기능이 비타민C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지질혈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것은 사실 이 비타민C의 여러 가지 기능이 추가로 더 있지만 대표적인 기능만 말씀드린 것입니다.
비타민C 효과가 생각보다 많은데 혹시 또 다른 유익한 점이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효과가 있는데 동맥경화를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십 세 이상부터 성인들은 평생 동맥경화가 계속 진행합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누구나 동맥경화가 있고 그것이 진행합니다. 비타민C는 동맥경화를 강력히 억제하는 아주 우수한 약제입니다. 어, 제 환자의 사례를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이 세 남자 환자인데요. 이분은 담배를 수십 년 피셨습니다. 한쪽 종아리 동맥이 막혀가지고 그쪽으로 피가 순환하지 않기 때문에 종아리 근육이 차디차고 나무 토막처럼 단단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자주 넘어지고 그리고 오른쪽 근육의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특별히 해줄 게 없어서 아스피린만 드시고 계셨던 분입니다. 이분이 어, 형편이 어려워서 어, 특별히 해주지는 못하고 제가 비타민C를 열심히 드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분께서 비타민C 알약을 하루에 두 알씩 드셨어요. 육 개월이 지났는데 이분 그 종아리가 따뜻해졌습니다. 그리고 약간 부드러워졌어요. 원래는 이 주사바늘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단단했었는데 육 개월 동안 하루에 비타민C 두 알 먹은 게 에, 특별한 다른 치료는 안 했는데 혈류가 개통이 돼가지고 다리가 따뜻해지고 그렇게 그런 동맥경화가 완화되는 그런 놀라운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어, 이런 동맥경화는 사십 세 이후부터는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에 비타민C는 모든 사람이 드시면 아주 유익한 보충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타민C를 꼭 먹어야 하는 경우가 있다면 어떤 사람들인가요?
비타민C를 모든 사람이 다 먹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도 반드시 드셔야 될 분들이 과로하신 분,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과로나 스트레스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이 부신 호르몬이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아드레날린이라는 혈압을 올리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이것을 만들 때 비타민C가 조효소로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제가 뉴스에 보면 아주 건강한 젊은 청년이 피씨방에서 이박 삼 일 동안 어, 쉬지 않고 게임을 하다가 돌연사하는 그런 뉴스, 또, 어, 직장인이나 공무원이 과로 스트레스에 너무나 이렇게 혹사를 당하다가 갑자기 돌연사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 이유가 우리 몸에서 부신 호르몬 그리고 아드레날린 그 신경 전달 물질, 이것이 혈압을 유지하는 물질입니다. 근데 이것을 만들 때 비타민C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계속 비타민C 소모가 증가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일시적으로 비타민C 고갈 현상이 일어났고, 이것 때문에 혈압이 떨어지고 쇼크에 의해서 돌연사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밥을 못 먹어서 굶어서 며칠 안에 돌연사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분들이 비타민C를 드셨다면 그런 불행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대인들은 사실 스트레스가 많고 과로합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꼭 비타민C를 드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타민C를 드시면 속쓰림을 호소하는 분이 있으신데 이유는 무엇이고 해결책이 있을까요?
네, 비타민C가 약간 산성이고 점막을 약간 자극합니다. 위 점막은 점액의 보호층이 있습니다. 이 보호층의 일부가 이렇게 파괴가 되면 위산이 이 점막 세포를 자극해서 부식을 시키고 염증을 시키기 때문에 위통을 느끼거나 속쓰림을 느끼는 것입니다. 위염이 심하면 어, 비타민C를 잠시 중단하고 위염 치료제를 드셔서 이 점액의 보호층을 좀 회복시킨 다음에 비타민C를 드시면 되겠고, 약간의 그런 더부룩함이나 약간의 속쓰림, 이런 가벼운 속쓰림일 때는 음식을 먹은 즉시 비타민C를 드신다면은 비타민C가 강력한 소화제입니다. 그래서 음식이 위에 머무르는 시간을 최소화시키고 빨리 내려보내면 오히려 위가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 비타민C를 드시는 게 차라리 낫고, 어, 속쓰림이 심하다면 그때는 안 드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의 증상이 있을 때는 비타민C를 드셔보시고, 그래도 속쓰림이 심하다면 위염 치료제를 드셔서 위 점막의 그 보호막을 회복시킨 다음에 비타민C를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잘 이렇게 조금 좀 애매한 경우에는 용량을 절반으로 줄여서 드시고 좀 괜찮으면 늘리는 그런 방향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C를 많이 먹으면 신장이 망가진다는데 사실인가요?
어, 비타민C가 어, 대사된 후에 그 산화된 형태의 비타민C, 그리고 어, 산화되지 않은 그냥 비타민C, 이 형태로 신장으로 배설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렇게 배설되고요. 이것은 어, 신장결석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옥살산 형태로 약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그 미만으로 배설이 되는데, 이것이 이 칼슘과 결합하면 결정을 이루기 때문에 신장결석 가능성이 약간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결석이 발생하는 건수가 아주 드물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비타민C가 주는 건강상 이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주의해서 드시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대신에 신장결석이 현재 있는 분, 과거에 치료했던 분, 그리고 신기능이 많이 안 좋으신 분, 이런 분들은 비타민C를 드실 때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그네슘이나 구연산이나 어, 또는 종합비타민 이런 것들을 함께 드시는 것은 결석 가능성을 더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충분한 물을 드시는 것은 굉장히 예방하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비타민C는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비타민C의 반감기가 여섯 시간 정도 됩니다. 혈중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것이 좋기 때문에 비타민C는 하루에 세 번 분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의 그 장에서 흡수율이 높지 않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저녁에 지용성 비타민C를 한 캡슐 드시는 것은 혈중 농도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비타민C는 위와 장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위염을 예방하고 또 위암을 억제하고 또 강력한 소화제입니다. 또 대장 건강도 건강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식후에 먹는 것이 이런 위장 건강을 위해서 유익하기 때문에, 또 공복에 먹었을 때 약간 속쓰림을 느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식후에 한 번씩 하루에 세 번 드시고, 그리고 지용성 비타민C는 체내 농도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하루에 한 번 밤에 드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비타민C 운동 전에 섭취와 운동 후에 섭취 언제가 더 좋을까요?
예, 비타민C를 먹었을 때 혈중 농도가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에 최고 농도를 유지합니다. 예, 운동할 때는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고 노폐물이 발생하는데, 이때 비타민C가 높은 농도로 있으면 이런 피로도가 많이 감소하기 때문에 운동 두 시간 전에 비타민C를 먹고 운동을 한다면 이론적으로 가장 비타민C 효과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다면 운동 직전에 드셔도 되고, 또 장시간 운동을 할 때에는 운동 도중에 한 번 더 드셔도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마라톤을 하는데 마라톤 하는 도중에 비타민C를 예, 먹습니다. 뭐 축구를 한다면 하프타임에 비타민C를 드시는 거는 그 운동의 효율도 증가시키고 피로 회복도 훨씬 잘 되기 때문에 운동 중간에 먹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비타민C는 식사 도중에 먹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 왜 그런가요?
비타민C가 약간의 위장 자극이 있는 분이 있습니다. 어, 위염이 조금 있는 분이 그러는데요. 보통은 식후에 먹으면 크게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민감하다면은 식사 중간에 드시는 것이 좀 더 유리합니다. 식사 중간에 드셔도 속이 불편하시면 양을 줄여서 드시고, 그래도 불편하시면 위장약을 드셔서 위염을 좀 치료한 후에 다시 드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가루, 정제, 발포 등 종류가 다양한데 어떤 형태가 가장 좋을까요?
분말 형태가 있고 정제 형태가 있고 다른 형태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공장에서 최초로 만들어질 때는 분말 형태로 만들어지고, 이 분말을 고형제로 굳힌 것이 알약 형태입니다. 어, 알약 형태는 어, 먹었을 때 녹는 과정에서 위 점막에 붙어서 그래도 한 이삼십 분은 걸릴 거예요. 그 과정에서 미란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저는 이 성인의 경우에는 어, 최소한 육 그램 이상, 구 그램, 십이 그램까지 저는 보통의 용량을 추천하는데요. 이러면 알약으로는 너무 많이 드셔야 되기 때문에 드시는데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분말 형태를 추천하고, 어, 먹기는 좀 불편하지만 바로 녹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미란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신맛이 나는 보통의 비타민C가 소화 효과가 있습니다. 지용성 비타민C나 중성 비타민C, 이거는 그 위장 자극은 적을 수 있고 또 흡수율은 좋을 수 있지만 위에서 그 소화 효과, 또 이 위염 또는 위암 억제 효과, 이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또 대장을 건강하게 하는 효과도 이 신맛이 나는 비타민C 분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신맛이 나는 비타민C 분말, 이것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비타민C는 영양제인데 항암제로도 효과가 있는 건가요?
어, 경구로 먹는 거하고 또 저용량 비타민C 주사, 이것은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용량 비타민C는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가령 경구제로 먹는 것은 흡수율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먹더라도 혈중 농도가 이백 마이크로몰 이상 올라가기가 힘듭니다. 이 농도에서는 항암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 고용량 비타민C를 주사했을 때는 이만 마이크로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경구용에 비하면 백 배 이상 농도가 올라가고, 이 높은 농도에서 항암 효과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경구용으로 먹는 것은 염증을 예방하고 면역을 올려주고, 그래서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 암 치료를 목적으로 한다면 경구용은 조금 어렵고 비타민C 주사 치료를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어린이에게 추천하는 비타민C 복용 방법은 무엇인가요?
어린이는 항산화 능력이 뛰어나고 또 만성염증이 어른처럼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린이 같은 경우는 초등학생, 초등학생부터 비타민C를 조금씩 드시는 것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어, 특별한 경우에는 어린 나이에도 비타민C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어, 가령 아토피 피부염이나 알러지 비염이나 또는 천식이나 이런 만성 알레르기 질환이 있을 때는 비타민C가 항염증 효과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린 나이에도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타민C는 언제 발견이 되었고 언제부터 치료에 이용되었나요?
천구백이십팔 년 어, 센트 지오르지 박사가 오렌지에서 어, 비타민C를 처음으로 분리해냈습니다. 그리고 치료에 이용한 거는 천구백오십 년대에 소아마비 환자에게 비타민C 주사제를 처음으로 치료에 이용을 했는데요. 비타민C 치료약이 없던 그 시절에 효과가 굉장히 좋았고 또 소아마비의 장기 후유증도 많이 적어진 그런 놀라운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항암 목적으로 비타민C 주사를 치료한 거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약 오십 년 전부터 비타민C 주사를 치료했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약 삼십 년 전부터 비타민C 주사를 항암 치료에 사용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무려 삼십 년 정도나 되었는데, 기능의학을 하는 의사는 비타민C 주사를 참 많이 사용하긴 하지만 기능의학 의사가 사실 많지 않고 일반 대부분의 의사는 항암 목적으로 비타민C 주사를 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는 참 안타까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환자를 보면서 이 암 환자가 많이 있어서 너무나 이 가슴이 아픕니다. 암 환자들은 어, 사실은 이 가족, 또 자녀, 남편, 뭐 아내 이렇게 돌보다가 자기의 건강을 돌보지 못하고 결국은 암에 걸리셔서 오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가슴 아픈 이 암 환자를 볼 때마다 그런 안타까움을 저는 느낍니다. 그런데 걸린 후에 치료하는 것보다 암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훨씬 더 그 효과적이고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암에 걸리지 않으려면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셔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이 너무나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또 가공식품을 너무 많이 먹습니다. 어, 또 어, 쌀밥을 드시는데요. 쌀밥은 당 지수가 높고 또 밀가루하고 달리 소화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좀 천천히 씹어 드셔야 되고, 또 어, 현미, 콩, 보리 이렇게 당 지수가 낮은 이런 곡식으로 밥을 해서 드시는 게 필요합니다. 평생을 이렇게 끼니 때마다 먹는 이 밥이 당 지수를 낮추는 것이 모든 성인병을 예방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가정에서부터 잡곡밥을 먹는 그런 습관이 돼야 되고, 또 전국의 식당에서 잡곡밥 이거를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식사 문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는 어, 붉은 고기, 이것이 어, 암 발생을 유발하기 때문에 또 콜레스테롤을 올려서 심혈관 질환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 붉은 고기를 좀 기피하고 야채 위주, 또 탄수화물 위주, 또 식용유 이런 것들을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이 가공육, 그 베이컨, 햄, 소세지 같은 이것은 발암물질이라서 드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정육점에서 산 이 고기를 태우거나 튀기거나 하지 않고 삶거나 또는 찜을 하거나 국을 끓이거나 볶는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이런 고기의 양이 너무 부족하게 먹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학회에서도 이 전 세계 이런 이 의료계에서도 성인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정도의 아미노산을 드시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지 않았을 때는 근육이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 성인이 육십 그램의 아미노산을 예, 먹기 위해서는, 그 단백질을 먹기 위해서는 고기를 하루에 최소한 이백에서 삼백 그램을 먹어야 됩니다. 거의 이 인분 정도를 먹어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먹는 사람이 예, 적습니다. 고기를 이렇게 그 무서워하지 마시고 고기를 충분히 드시고, 대신에 야채도 충분히 드시고, 예, 그렇게 건강한 방식으로 드시면 예, 이런 성인병 예, 많이 발생하지 않고, 또 암도 예, 많이 발생하지 않고, 또 우리나라 사람이 스트레스 과로가 많잖아요. 그래서 운동, 예, 유산소 운동 꼭 좀 하시면 좋겠어요. 운동을 안 하는 분들이 암에 많이 걸리는데요. 시간이 없으면 줄넘기 갖고 다니셔서 줄넘기 오 분이라도 하시고, 또, 어, 간단하게 식후에 예, 이렇게 산보하시고, 예, 이런 운동 꼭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